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 오늘의 팩트, 문재인, 김어준, 조국이 이재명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무슨 말이냐고요? 이재명 지사가 최근 친문, 열성 당원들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와의 경선 후유증이 상당히 크기 때문인데요. 명낙대전이라고 하죠. 이 전쟁에서 이재명 지사가 승리했지만 상처뿐인 영광이라고 할까요? 우선 대장동 게이트의 후유증으로 삼 차 경선인단 선거에서 이십팔 퍼센트라는 초라한 성적표를 얻고 겨우겨우 사사오입 결선투표 논란을 품에 안은 채 민주당 대선 후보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낙연 전 대표는 선뜻 이재명 지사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이 주가 지나서야 겨우 만났지만 밥 한 끼를 같이 안 먹더라고요. 종로구에 있는 찻집에서 만나서 차 한잔하고 상임 고문직을 맡기로 했는데요. 공동선대위원장이 아니라 상임 고문을 맡았다는 건 나 하기 싫은데 억지로 욕먹기 싫으니까 못 이기는 척 이름 올려줄게 라는 게 바로 사실 상임 고문입니다. 왜 그렇냐고요? 지난 이천칠 년 역대급으로 치열했던 한나라당 경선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승리한 후 엄청난 경선의 후유증을 떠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맡았던 직이 바로 상임 고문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 한나라당이 어떻게 됐죠? 친박과 친이의 갈등으로 십 년 넘게 몸살을 앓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공칠 년도 경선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패배하고 맡았던 상임 고문을 이번 이천이십일 년 경선에서 명낙대전에서 패배한 이낙연 전 대표가 맡았다는 것. 앞으로 민주당 내부의 친문과 비문의 갈등이 과거 친박과 친이의 갈등처럼 뿌리 깊게 어쩌면 십 년 넘게 이어질지 모른다는 데자뷰, 그런 전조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달려갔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가 아니라 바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와 응원을 힘입어서 친문 열성 당원들, 지금도 이 결선 투표 없는 대선 후보 선출은 무효라며 소송을 불사하고 있는 이낙연 전 대표의 팬층, 사실상 그들이 민주당의 핵심 코어라고 할 수 있죠. 그 마음을 문재인 대통령의 힘을 빌려서 돌리기 위해서일 겁니다. 참 눈물겨운 멘트들을 쏟아내고 왔습니다. 과거 이천십칠 년 대선 경선에서 자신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너무했다, 너무 심했다, 사과하고 싶었다. 오 년이나 지난, 지난 경선에서의 일을 다시 한번 사과하는 이재명 지사의 모습, 그리고 본인도 문재인 정부의 일원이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과 <laughs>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온갖 말로 아부를 다하는 모습들, 역사에 남을 것이다. 참 정치하려면 이렇게 얼굴이 두꺼워야 하나 봐요.
과거 자신의 발언을 모조리 부정하는 모습들, 급하긴 급한가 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당장은 이 문재인 대통령을 좋아하는 열성 친문들의 마음을 조금 누그러뜨리는 데 도움이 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이재명 후보의 대선 레이스에 어마어마한 악재가 될 겁니다. 여당 후보가 대선에서 승리해서 정권을 재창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현 정부와 차별화를 시도해야 됩니다. 여당 내 야당 역할을 했던 후보들이 민주화 이후에 전부 정권 연장에 성공을 했습니다. 김대중 정부 이후 노무현 전 대통령 비주류였고요. 이명박 정부 이후 박근혜 전 대통령, 야당보다 더 독하게 이명박 전 대통령을 몰아붙였던 사람이죠. 그런데 이재명 지사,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한때는. 그래서 송영길 대표가 정권교체 여론이 높으니까 이재명 지사가 대통령 되는 것도 일종의 정권교체라고 약을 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혀 다르죠. 친문 열성 당원들에게 구애하느라 문재인 대통령을 찾아가서 충성 맹세, 거의 뭐 복종의 서약을 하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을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에 한 이재명 지사가 대선 본선 과정에서 과연 문재인 정부와 차별화를 시도할 수 있을까요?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실정, 부동산 정책 실패를 날카롭게 꼬집으면서 자신은 다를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국민들에게 줄 수 있을까요? 허울뿐인 K방역에 지칠 대로 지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을 위로하면서 문재인 정부의 K방역이 잘못됐다고 비판할 수 있을까요? 그러기 매우 매우 힘들어졌죠. 대장동 게이트로 입지가 축소되고 생각보다 훨씬 더 극심한 친문 열성 당원들의 반발로 이재명 지사 운신의 폭이 좁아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동아줄을 부여잡았지만 지금 당장은 한숨 돌릴 수 있는데 도움이 될지 몰라도 대선 본선 레이스 국면에서 이재명 지사 중도 확장을 위한, 무당층 공략을 위한 현 정부와의 차별화에 엄청난 장애물, 높은 벽이 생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재인 대통령과의 화기애애한 만남이 오히려 이재명 지사의 발목을 잡는다고 주장해도 과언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글쎄요, 알게 모르게 대장동 게이트, 대장동 수사 살살 해달라는 부탁을 했다면, 또 문재인 대통령이 여기에 호응한다면 두 사람은 정권교체 이후에 또는 특검 도입 이후에 아주 엄중한 법적인 책임을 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지사의 만남 자체가 결코 있어서는 안 될 대선 개입, 정치 개입이고 윤석열 후보가 문재명의 만남이라고 비판을 한 것입니다. 혹여나 행여라도, 물론 이미 검찰과 경찰이 알아서 기면서 말도 안 되게 수사를 엉망으로 하고 있지만 청와대가 이재명 지사를 도와주기 위해서 대장동 게이트 수사에 개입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수사 가이드를 주는 일도 마찬가지죠.
김어준과 조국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김어준은 최근 자신의 유튜브에서 이재명 지사를 이제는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면서 공개 지지 독려 선언을 했습니다. 이 자체가 선거 방송 규정 위반이기 때문에 선거 기간 동안 특정 정당이나 특정 후보를 지지한 사람은 시사 프로그램의 진행자가 될 수 없다는 선거 방송과 관련된 규정이 있습니다. 따라서 적법한 절차에 따라 이재명, 김어준은 이재명 지사 지지 독려 선언을 했기 때문에 티비에스 뉴스공장 자리에서 하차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김어준 같은 중도층과 무당층이 극혐하는 비호감 이미지를 지닌 인물이 이재명 지사를 비호하면 비호할수록 열성적인 민주당 코어층은 똘똘 뭉치겠지만 중도층과 무당층이 이재명 지사에게 마음을 열 기회는 점점 더 적어지는 것이죠. 김어준은 이미 우리 사회가 낳은 괴물로 인식되고 있으니까요. 하루빨리 법에 의해서, 이 선거방송과 관련된 심의 규정에 의해서 오세훈 시장이 결단을 내려서 좌고우면 눈치 보지 말고 김어준을 서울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티비에스 진행자 자리에서 끌어내려야 합니다. 정치 보복이 아니라 선거 방송과 관련된 규정에 의거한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말이죠. 조국 전 장관은 또 어떻습니까? 경선이 끝난 날 눈치도 없이 이재명 지사의 이 대선 후보 선출을 축하하는 듯한 메시지를 올렸다가 지지자들의 어마어마한 악플에 시달려 그 글을 또 냉큼 내리고 말았습니다. 최근 트위터에는 조국 전 장관에 져서 조국의 시간을 찢어버리거나 버리는 인증샷이 무수하게 올라옵니다. 한때 서초동 집회에 참석했던 열성적인 친문 지지층이 조국 전 장관에게 실망해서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왜? 네가 뭔데 이재명을 대선 후보로 인정하느냐, 지지하느냐. 그런데 조국 전 장관 입장에서는 민주당 대선 후보인 이재명 지사에게 줄을 잘 서야만 본인의 정치적 미래, 또 가족들의 어떤 법적인 처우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이재명 지사에게 러브콜을 보내자니 이재명 지사 측에서도 약간 뜨뜻미지근한 반응이고, 민주당의 핵심 코어, 열성 친문 당원들, 우리가 문빠라고 부르는, 대깨문이라 부르는 그들은 조국의 시간을 찢어가지고 버리고 분노의 인증샷 릴레이를 펼치고 있고, 그야말로 진퇴양난의 사면초가죠. 이재명 지사도 문재인 대통령과의 이 화기애애한 모드가 장기적으로는 독이 된다, 발목을 잡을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김어준이 자신을 도와주는 게, 또 조국 전 장관이 자신에게 러브콜을 보내면서 계속해서 우호적인 메시지를 쓰는 게 중도 확장에 있어서 결코 도움이 안 된다는 사실은 누구보다 잘 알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 김어준, 조국은 이재명의 발목을 잡는 족쇄인 겁니다. 그렇지만 본인이 대장동 게이트가 없었다면, 입지가 탄탄했다면 이제 민주당의 신주류로서 문재인 대통령도 비판하고 차별화하면서 아, 부동산 정책 어떻게 저 따위로 할 수 있냐, 나는 다르다 선포하고, 김어준과도 거리를 두고 조국 잘못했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고 싶었겠죠. 그래야만 중도층과 무당층 또 이공삼공의 지지를 얻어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대장동 게이트 때문에 당장 자신의 내일을 담보할 수 없는 지경이 되었고, 생각보다 강경한, 강결한, 강경한 민주당 핵심 지지층의 반발로 문재인 대통령 손도 잡고 김어준과 조국의 에스오에스가 절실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고 당장 문재인 대통령 만나서 납작 엎드리는 복종 선언을 한 거죠. 오늘의 팩트! 문재인 대통령과 김어준, 조국 전 장관이 이재명 지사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한번 두고 보십시오, 여러분. 대선 경선 레이스에서 경선이 끝나고 본선이 시작되면 완전히 다른 모드로 선거 캠페인을 펼쳐야 합니다. 경선에서의 과거는 모두 다 잊어야 돼요. 같은 당 후보끼리의 네거티브도 다 그날로 끝나는 겁니다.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중도층을 향해서, 무당층을 향해서, 산토끼를 향해서, 대선의 향방을 결정짓는 그 오 퍼센트를 향해서 달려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움직임을, 중도를 향한 클릭을 이 코어 지지층도 이해를 해주게 됩니다. 왜냐? 본선 승리가 그만큼 절실하니까요. 그런데 이재명 지사는 경선 승리한 이후에 중도로 달려갈 수 있는 동력을 점점 더 많이 상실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발목을 잡고, 김어준이 발목을 잡고, 조국 전 장관이 족쇄가 되어서 중원으로 달려나가야 하는 이재명 지사의 발걸음을 무겁게 만들고 있는 이 현실, 궁극적으로는 열성 친문들, 대깨문들이 이재명 지사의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되는 셈입니다. 반면 국민의힘 후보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경선이 끝나면 그동안의 앙금 다 풀어버리고요. 명낙대전이나 과거 공칠 년도 한나라당 경선 같은 후유증 없이 지난 경선에서의 네거티브는 모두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지지자들부터 원팀이 되어서 민주당과는 뭔가 다른 모습, 아 그래도 야당은 정권 교체하겠다고 저렇게 똘똘 뭉치는구나 하는 인상을 국민들에게 심어주면서 그때부터는 중원으로, 호남으로, 젊은 세대로, 여성들에게로 더욱더 나아가는 진격의 중원 쟁탈전이 시작되어야만 합니다. 민주당의 꼬라지를 보면서 반면교사 타산지석으로 삼을 부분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다음 시간 또 다른 팩트와 분석을 들고 돌아와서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